의성 산불로 신라고찰 고운사가 국가 보물을 잃는 큰 피해를 입었지만 대웅보전과 명부전 등은 가까스로 화마를 피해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아침 일찍 현장을 찾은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빠른 복구를 추진할 것이라고 밝히고 산불 확산 우려가 있는 안동 봉정사와 청송 대전사를 찾아 총력 대응을 독려했습니다. 김종렬 기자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의성 산불로 큰 피해를 입은 천년고찰 고운사 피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순식간에 천년의 흔적을 잃은 고운사의 처참한 현장을 둘러본 진우 스님은 가슴이 찢어지는 심정이라며 먼저 희생자에 대한 애도와 명복을 빌었습니다.
경상북도 전체가 지금 뭐 산불로 화염에 휩싸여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그런 피해 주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에게 우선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불 발생 나흘째 강한 바람을 타고 고운사로 향한 거센 불길은 최치원 문학관과 1km 천년숲길을 태우고 보물로 지정된 가온루와 연수전, 종각 등 21개 건축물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그나마 산문과 일주문, 대웅보전과 명부전, 화문화 템플관 등 9개의 건축물은 화마를 피해 복원에 대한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종단 차원에서 빠른 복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찰들도 복원하는데 전 종도와 또 불자들이 힘을 합쳐서 복원 복구하는데 종단이 이제 그거를 앞장서서 추진하고요.
고운사 산문을 나선 진우 스님은 세계유산 안동 봉정사와 청송 대전사로 이동해 세계유산도 못 지키는 나라가 되면 안 된다며 화재 방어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경북도와 문화재청은 고운사 피해 조기 수습과 복구, 봉정사의 화재 대응 등에 전력을 쏟기로 했습니다.
조기 수습하고 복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정말 이런 계기로 우리 그 산불에 우리 그 취약한 목조 그 문화유산, 특히 그 사찰 문화유산을 정말 사전에 대비하는 그 작업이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
지난밤 화마가 훑고 간 고운사는 다시 천년을 잇는 전법도량의 생동감 찾기에 나섭니다.
전쟁보다도 더 심한 피해 상황이지만은 이 상황이 우리만 겪는 게 아니라 이 지역이 또 온 나라가 다 겪고 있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진짜 우리만 생긴 일이라고 슬퍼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라서 빨리 극복되기를 바라고.
이렇게 인재 비슷하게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사찰이 잘 보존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들을 더더욱 갖춰야 될 것 같습니다.
화마의 슬픔을 딛고 새로운 천년 역사를 세우려는 사부대중의 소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의성 고운사에서 BBS 뉴스 김종열입니다.